오늘은 벌침 한번 도전해 봅니다. 자, 벌통에서 벌을 한 마리 잡아요. 아이고, 어우, 겁이 많아가지고 벌침을 맞으려면 보니까 벌을 겁을 내면 안 되더라고요. 어우, 이렇게 안 열려. 어이씨, 이상한데? 어이구, 벌 만지다가 이게 잘 쏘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또 초짜가 한번 또 해보죠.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자, 이렇게 잡아서 뚜껑을 닫고, 여기 보면 어우, 이 무서워요. 여기 머리 부분이 있고 꽁지 부분이 있는데, 이 꽁지 부분에 여기 가만히 좀 있어봐. 이렇게 보시면 이 똥꼬 밑에 침이 들락날락거립니다. 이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아이고, 야야야, 으이씨, 아우 무서워. 아, 식은땀이 나네. 자, 이렇게 인터넷 보니까 머리를 살짝 눌러주고 여기 밑에 요거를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좀 벌한테는 미안하지만 내가 아파서. 자, 요걸 이제 반침이라 그래요. 침을 완전히 빼낸 거는 이제 발침이라 그러고, 요걸 반을 분리시키는 건 반침. 아니면 이제 요 상태에서 그냥 직접 쏘는 거를 이제 직침인데, 아우, 직침은 너무 아파요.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자신이 없고, 가지고 또 발침 완전히 빼서 하면은 또 너무 약해 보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많이 맞아봐가지고 지금 연습 중인데도 겁이 나요. 아우. 자, 요렇게 이제 분리를 시킨 다음에 발바닥에다가 놓을 겁니다. 발바닥에. 자, 여기 부분에다 한번 이렇게 꽁무니를 대고서 살짝 갖다 대면 돼요. 근데 겁이 나서 이렇게 대고 있으면 찔러야 되는데, 아우, 아우, 아우. 초보자들은 요 맞고 침을, 이게 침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걸 빠른 시간 내에 빼야 돼. 이게 깊이 들어가면은 통증이 지금 엄청 아픕니다. 그냥 아픈 게 아니라 뭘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네. 한번 맞아보세요. <laughs> 일단은 이제 벌을 공부해 보니까 몸에 좋다고 해서 한번 더 맞아볼라 해요. 그리고 여기 손가락, 제가 여기 뭐죠 그거 골프 치다가 한 2년 전이네요. 한 달 내내 와서 막 치고 그랬더니 요 뼈가 아팠는데 그게 1년 이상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의원 갔더니 마지막에 침도 놓다가 그때 벌침을 맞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아, 이거 직접 맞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 여기에다가 이제 몇 번을 맞았는데 아우, 여기가 팅팅 붓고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맞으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염증 같았으면은 금방 낫는데 이게 또 안 고친 기간이 오래돼 가지고 아직도 두 번 맞았는데 조금 낮은 느낌은 있는데 아직까지 완쾌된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보니까 벌침이 잘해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맞으면은 몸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계속 한번 벌침을 맞아볼 생각입니다.